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벤처스의 류준우입니다. 흩어져 있는 내 보험을 한 곳에 국민 보험지갑의 보맵 서비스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이 극장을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 이런 고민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내가 어떤 보험사에 어떤 보장 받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암 걸리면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오늘 당장 보험 해지하면 해약 환급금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간 쓸 게 다 빼줄 것 같았던 내 담당 설계사는 지금 도대체 어디서 무엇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의 이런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통합보험관리의 보맵입니다. 시작에 앞서 간단한 제 이력부터 설명드리자면요. 저는 생명보험사와 손해보험사에서 상품개발과 심사팀을 거쳤고요. 그리고 저희 경영진 모두 보험사에서 근무한 보험 전문가들로 만든 서비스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보험 시장의 문제점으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부 규제가 너무 많습니다. 사전인가라는 규제를 통해서 보험 회사들은 그러다 보니 경쟁력 없는 상품들을 복제하기에 급급합니다. 보험 설계사들은 어떻습니까? 52만 명이나 되는 설계사들이 대부분이 위촉직이다 보니 이번 달에 보험을 가입시키지 못하면 다음 달에는 급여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한 보험들을 자꾸 추천하게 되는 것이죠. 시스템은 어떻습니까? 과도한 절차와 복잡한 확인 등으로 인해서 결국 고객들은 보험 불신이라는 키워드로 귀결되게 됩니다. 보험 불신 언제부터 나온 얘기입니까? 이젠 바뀔 때도 됐습니다. 고객의 신뢰받는 착한 보험 테크 회사, 저희가 되자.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대 흐름 역시도 이 변화에 편승합니다. 보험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그 시작은 바로 2017년입니다. 금감위와 금감원에서 2015년 10월에 보험산업 경쟁력 강화 로드맵이라는 것을 발표합니다. 그 세부 일정과 내용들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핵심은 상품 개발의 자율성을 제고하고 다양한 가격의 상품 공급을 확대하며 판매 채널을 혁신하고 마지막으로 핀테크를 적극 도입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보험의 무한 경쟁 시대가 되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본인의 모바일 폰을 통해서 들고 싶은 보험을 알아서 가입할 수 있는 시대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고객이 보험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4단계 로드맵을 만들었습니다. 우선 현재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1단계 데이터 수집기입니다.
우선 고객에게는 보험 지갑 앱을 만들어서 본인이 가입한 모든 보험을 잘 모아서 예쁘게 보여주자. 그리고 설계사들에게는 24시간 언제든 고객과 밀착할 수 있는 앱을 만들어서 연결고리를 만들어 놓자. 이렇게 해서 고객들의 보험 데이터와 고객 정보들을 잘 모으고 설계사들의 정보를 잘 모으자. 그런 다음 2단계 보험 사후관리입니다. 저희는 신뢰회복기라고도 생각하는데요. 고객이 보험금 청구라든지 고객이 보험에 대해서 묻고 싶지만 물을 데가 없습니다. 그런 물음들 저희 보험앱에게 다 물어봐라. 우리가 다 도와주겠다. 이렇게 해서 고객의 신뢰를 확보한 다음에 3단계 이제 본게임 시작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보험산업 선진화 방안 경쟁 로드맵이 완성되는 단계에서 저희는 그 고객에게 정말 필요한 보험을 진단하고 분석하고 추천까지 하는 머신러닝을 통한 빅데이터 활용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단계인 4단계에 우리나라 최초로 고객에게 신뢰받는 IT 보험사로 성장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보험 지갑 앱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우선 고객이 가입한 모든 보험을 잘 모아서 summary 형식으로 토탈 금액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모아서 보여줍니다. <clears throat> 보험사별 보장 내역과 상세 내역과 담당 설계사 정보까지도 보여줍니다. 고객의 보험 지갑을 만드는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 우선 고객이 저희 보험앱을 설치하고 공인인증을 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그 고객의 동의하에 각 보험사 서버로 가서 스크래핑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그 보험사에서 고객의 정보, 고객이 가입한 보험 정보라든지 오늘의 해약 환급금이라든지 그런 상세 내역들을 잘 스크래핑 해와서 고객 앱에 다시 잘 모아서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인 정보는 고객의 필요에 의하면 설계사에게 보내줄 수도 있고요. 나는 설계사 너무 싫어. 그냥 내 보험 지갑으로 가져갈래 라고 한다 그러면 그냥 보험 지갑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고객 보험 지갑에서 보여주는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내가 암 걸리면 이 보험, 이 보험, 이 보험, 이 보험 다 더했더니 너는 한 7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 내가 오늘 병원 갔다 왔더니 질병 코드 받았는데 이건 어떠니? 그럼 너 이거 보상 돼, 안 돼? 이런 내용도 들어가고요. 내가 갑자기 자동차 사고가 났어. 그러면 설계사에게나 아니면 보험사에게 바로 연락할 수 있는 방법. 더 나아가서 고객이 보험을 가입하면 설계사들이 선물을 줍니다. 근데 필요 없는 선물 주는 경우 대단히 많습니다. 그럴 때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기능도 저희는 넣었습니다. 예. 설계사 앱은 이렇습니다. 설계사분들 대부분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독수리 타법으로 고객 정보 입력하느라 하루 다 갑니다. 하지만 저희 앱은 고객 정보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고객 동의하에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고객과 24시간 언제든지 밀착해 수 있는 그런 앱이 되면서 또 추석이나 아니면 명절 때 보면 설계사분들 롯데마트나 롯데백화점 가가지고 선물 사서 포장하고 보내느라 시간 다 보냅니다. 그럴 때 저희 앱을 통해서 고객에게 바로 추천만 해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용료는 월 10,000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저희의 영업 전략은 이와 같습니다. 저희가 보험사나 또는 GA 조직, 비존속 보험 대리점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영업에 특화된 그런 지점에 가서 저희 PT를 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설계사분들이 대부분 50% 이상이 가입 의사를 밝히십니다. 그렇게 가입된 설계사분들이 고객, 본인이 기존에 확보하고 있는 고객의 저희 통상적으로 한 10% 정도를 가입시킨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런 설계사분들이 매달 신규로 창출하는 고객이 최소 4건에서 12건 정도가 됩니다. 그렇게 신규로 확보되는 고객들을 저희 앱으로 유도하게 됩니다. 저희의 수익 모델은 이와 같습니다. 보험 설계사가 월정액 사용료 10,000원, 그리고 상품 매출 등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요. 모든 보험 가입자와 고객에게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향후에 보험사에 이런 보험 통계를 판매한다든지 아니면 향후에 저희가 보험을 직접 판매하는 수수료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차별성은 이와 같습니다. 고객 무료 서비스라는 점과 그리고 설계사를 통한 빠른 확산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본인의 보험 지갑이 만들어진 고객과 본인의 고객이 이미 이 앱에 태워진 설계사들은 lock-in 효과가 있다는 것이 큰 차별점입니다. 저희는 매주 2개의 지점에서 그 분들 중에 40에서 50%인 20명 한 지점당 설계사분들이 가입을 하고요. 그렇게 가입되는 설계사를 통해서 고객이 연 200명 정도가 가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설계사가 처음 고객을 가입시킬 때 주는 선물 2만 원으로 예상했을 때 2016년 12월 저희가 설계사분들은 1000분, 그리고 고객은 4만 명, 그리고 매출은 1억 5천 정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목표 시장은 이와 같습니다. 지금 현재 보험 설계사 연간 수당 시장이 한 8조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8조 원 중에서 설계사들이 영업비로 사용하는 퍼센티지가 27% 정도 됩니다. 그랬을 때 저희가 지금 보험 지갑 앱으로서 시작하는 1단계에서는 영업비용 2조 원 시장과 판촉비용 1조 원 시장을 더한 3조 원 시장을 저희의 1차 목표로 잡고 있고요. 저희가 보험을 진단하고 추천해 줄 수 있는 2단계로 접어든다 그러면 8조 원 시장, 그리고 마지막 단계인 IT 보험사로 진입했을 경우에는 187조 원 시장을 목표 시장으로 잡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이와 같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 보험사에서 근무했다는 이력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개발진 역시 어제 밤을 새고 오늘 밤을 새고 내일도 밤을 샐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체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 저희 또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저희는 총 8건의 특허를 지금 출원 중에 있습니다. 법인은 작년 11월에 설립을 했고요. 어찌 보면 저희가 롯데 엑셀러레이터에서 가장 큰 혜택을 입은 팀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롯데 엑셀러레이터 분들을 통해서 롯데 임직원 분들도 쉽게 만날 수 있었고, 또 롯데 역시도 손해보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경쟁 보험사에게 접근하기도 사실은 굉장히 쉬웠습니다. 롯데에서 뭔가 새로운 걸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걸로 저희가 많이 만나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를 통해서 저희는 이번 8월 22일 날 이제 한화생명에서 그 드림플러스 63이라고 해서 핀테크만 모아서 accelerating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도 롯데 엑셀러레이터의 많은 지원 덕분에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도벤처 기술 창업도 합격하였습니다. 예. 보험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보험테크 서비스. 법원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한다. 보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험은 여러분의 권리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보험 권리 제대로 누리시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보맵을 설치하시고 여러분의 보험 권리 제대로 누리시기 바랍니다. 흩어져 있는 내 보험은 한 곳에, 보험은 보맵 하나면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